그럼 좀 심각한 이야기로 넘어갈게요. 리아 씨가 투룬 맹장과 교전하는 사이 다른 클로저들은 미등록 위상 능력자와 대치 중이었어요. 그 마스크 소녀는 한동안 클로저들과 공방을 주고받다가 트룬 맹장이 패하자 자신도 몸을 피했다고 해요. 대치하고 있던 클로저들이 추적했지만 차원종들의 방해가 있어서 추적에 실패하고 말았죠. 이후 각종 씨씨티비와 증인들의 증언을 종합한 결과 소녀는 유유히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국제공항으로 향한 것으로 확인됐어요.
에? 대중교통?
네, 공항철도를 이용했대요.
<laughs> 그거 좀 깨는데? 빌런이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이동하다니.
웃을 일이 아니에요. 상황은 심각해요. 리아 씨도 아시다시피 국제공항은 국가 주요 시설이에요. 하지만 요 근래 그곳에서 베리타 여단이라는 테러 조직이 테러 활동을 벌인 바 있죠.
응, 나도 알아. 검은 양 팀이 그곳에서 활약했으니까.
맞아요. 늑대개 팀이나 다른 몇몇 분들의 도움도 있었지만 이 이야기는 나중에 좀 더 자세히 해드릴게요. 어쨌든 공항은 그 이후에도 몇 번이나 차원종의 공격을 받았어요. 한동안은 차원 재난지역으로 지정돼서 폐쇄되기까지 했고요. 그러다 얼마 전에야 다시 민간인들에게 공항을 개방한 상태예요. 이런 상황에서 다시금 위상 능력자에 의한 범죄가 그 공항에서 일어나면 유니온의 위신은 바닥에 떨어질 거예요.
음, 그건 그렇겠네. 그래서 유니온은 어떻게 한대?
유니온은 마스크 소녀를 수배했고 클로저들은 공항에 파견하기로 했어요. 그리고 파견을 명받은 클로저 중에는 리아 씨도 포함되어 계세요.
어? 나도 가야 한다고?
네. 상대는 리아 씨와 마찬가지로 음파를 사용하는 위상 능력자니까요. 상부에선 리아 씨가 현장에 있는 편이 여러모로 도움이 될 거라고 판단한 모양이에요. 왜요? 혹시 가기 싫으신가요? 그렇다면 상부에 건의해서...
아니, 가고 싶어. 그 마스크걸 아무래도 신경이 쓰여서 말이야. 그 조급해하는 목소리가 자꾸만 귀에 맴돌더라고. 그리고 그 마스크걸, 투룬 맹장이랑 마찬가지로 스토커랑 무슨 관계가 있어 보이니까.
그래요. 리아 씨를 도발하던 그 스토커의 정체는 저도 반드시 찾아야 한다고 생각해요. 저 근데 리아 씨, 괜찮겠어요? 마스크 소녀나 스토커랑 만나게 되면 그들과 직접 싸워야 할지도 몰라요. 차원종이 아닌 사람을 향해 위상력을 써야 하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는데요.
음, 솔직히 꺼려지는 게 사실이야. 나름 트라우마도 있으니까. 그래도 일단 훈련은 받아뒀어. 각오도 해뒀고. 해치지 않고 제압할 수 있을 거야. 열심히 연습했으니까. 목소리로 하지만 않는다면 말이지. 그때 한번 나온 뒤엔 아무리 연습해도 안 되더라고. <laughs>
목소리 문제는 천천히 해결해보기로 해요. 어쨌든 각오가 되셨다면 좋아요. 자, 그러면 이 길로 곧장 국제공항으로 향해주세요.
응, 알았어. 어, 아, 근데 혹시 나도 공항철도 타야 하는 거야? 아니면 택시?
아, 그거라면 저기 있는 서늘한 요원님을 찾아가 보세요. 상황이 급하다 보니 클로저들은 최대한 빨리 현장에 집합하라는 지시니까요.
아, 라니 선배가 태워주시는 거구나? 알았어. 근데 매니저 언니도 같이 타면 안 되나?
아, 위상력이 없는 일반인이 저분의 머신에 타면 몸이 분쇄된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렇구나. 그럼 안 되겠네.
그럼 국제공항에서 뵈어요. 저도 뒤따라갈게요. 자비로 택시를 잡아서요.
헤이, 칼라풀 걸. 잘 왔어. 이제 달릴 때가 됐어.
응, 선배가 태워준다고 했지? 잘 부탁해, 선배.
응, 얼른 뒤에 타.
알았어, 선배. 저기, 근데 헬멧은 안 주는 거야? 선배, 도로 달릴 때 꼭 헬멧 써야 하는 거 알지? 그, 일단 법으로 정해져 있잖아.
그건 일반인의 법, 일반 머신의 상식. 나와 헥사부사에게 일반적인 법과 상식 같은 건 적용되지 않아. 예전에 테스트 라이딩을 할 때 헬멧 쪼개지면서 파편이 사방으로 튀었어. 이윽고 현장은 대참사, 카타스트로피. 그 후로 달릴 때 헬멧을 쓰지 말라는 지침을 받았어.
같이 탑승하는 사람도 마찬가지고.
아, 그렇구나. 아쉽네. 써보고 싶은 예쁜 헬멧이 있었는데. 헬멧 쓰는 게 심리적으로도 좀 안정될 것 같았고. <laughs>
안정은 집에서 취해. 여긴 도로야, 베이비. 도로는 달리라고 있는 거야.
음, 잘 생각해보니 저번 작전 때도 잠깐 핵사부사에 탔었구나. 그때는 텐션 막 올라서 어땠는지 잘 기억 안 나지만. 응, 그래도 한번 타봤으니까 별 문제 없겠지. 탔어, 선배. 와, 근데 선배 허리 진짜... 잠깐만, 선배. 지금 소리 뭐야? 핵사부사한테서 엄청 큰 소리가 났는데? 혹시 이거 엔진 소리야?
엔진 같은 게 아니야. 이건 영혼이.
뛰는 소리지!
어? 잠깐. 선배!
<laughs> 출발한다! 꽉 잡아 꼬맹아! 약속한 대로 천국까지 달려들 테니까!
난, 난 그런 약속 안 했을지도. 그보다 선배 이런 성격이었어? 시동을 거니까 완전 딴 사람 됐잖아. 거기다 이 속도는... 아... <laughs> 생각했던 것보다 엄청 빠르네. 어디 파파라치 있는 건 아니겠지? 이상한 굴욕샷 찍혔으면 안 되는데.
도착. 오늘은 핵사부사의 컨디션이 안 좋았어.
안 좋은 게 이 정도라고? 진짜? 핵사부사 끝내준다.
음, 끝내줘. 평소에는 좀 더 크레이지해.
아이돌 시절에 선배가 매니저였으면 행사 시간 늦을 리는 없었을지도?
아무튼 도착했으니 내 일은 끝.
다른 곳으로 가고 싶어지면 이야기해. 난 여기서 죽어 있을게.
에이, 선배. 죽어있을 거면 나하고 같이 상점가 가보자.
상점가.
응, 매니저 언니 오려면 아직 멀었으니까. 그럼 잠깐 쇼핑할 시간 정도는 있잖아? 공항 주변도 확인해볼 겸.
칼라풀 걸. 난 그런 거 관심 없어.
그러지 말고. 선배하고 헥사부사한테 잘 어울릴 것 같은 키링 내가 선물로 사줄게. 가자, 선배.
잠깐, 칼라풀 걸. 당황스럽네. 평소랑 패턴이 다른데.
어, 언니 벌써 왔어? 좀 나중에 올 줄 알았는데.
태, 택시가 정신없이 달려서 좀 무서울 정도였어요. 그런데 두 손 가득한 그것들은 뭔가요?
어? 아, 이거? 매니저 언니 기다리면서 라니 선배하고 잠깐 쇼핑 좀 했어. 봐봐, 이 마스코트 인형 귀엽지? 국제공항에서만 파는 한정품이래. 언니 것도 하나 사놨어. 자, 선물.
그, 고마워요. 예쁜 머리핀이네요. 하지만 지금은 일단 국제공항의 상황을 파악하는 게 먼저일 것 같아요.
응, 나도 그럴 것 같아서 쇼핑하면서 공항을 둘러봤거든? 그런데 크게 이상한 점은 보이지 않았어. 여행 갈 생각에 들뜬 사람들만 한가득하고. 매니저 언니, 이래도 괜찮을까? 혹시 모르니까 일단 대피부터 시키는 게 좋지 않아?
그럴 순 없어요. 이런 상황에서 시민분들을 대피시켰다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으면...
좋은 거 아니야?
네, 좋은 일이죠. 하지만 그로 인한 책임은 누군가가 져야 할 거예요. 무엇보다 시민분들이 겪어야 할 불편함은 이루 말할 수 없죠. 미등록 위상 능력자가 올지도 모른다. 그런 가정만으로 시민분들의 대피를 결정하는 건 현실적으로 힘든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당분간은 이번 작전을 비밀로 하고 은밀히 행동해주세요. 적의 윤곽이 보일 때까지는요.
응, 알았어. 은밀히 행동할게.
이미 열심히 돌아다니며 쇼핑하신 것 같은데요.
<laughs> 미안. 그래서 그 마스크 걸은? 어디 있는지 알아냈어?
아직 아니에요. 어딘가에 잠복해 있을 것 같긴 한데. 지금 공항 측의 경비대분들이 주변을 수색 중이세요. 특이사항이 발견되면 곧바로 보고해 주실 거예요.
응, 그렇구나.
우리도 만약의 상황에 대비하기 위해 국제공항의 시설을 한 번씩 점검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리아 씨도 한 번씩은 둘러보셨다고 했지만 아무래도 쉽게 접근할 수 없던 지역도 있었을 테니까요.
아, 있었어. 공항경비대 오빠들이 무서운 눈으로 보던 곳들. 민간인 출입금지라고 적혀 있어서 클로저 신분증 보여줬는데도 함부로 오면 안 된다고 혼났어.
리아 씨...
<laughs> 미안. 그냥 좀 궁금했거든. 거기 뭐가 있을지. 그래서 언니하고 함께면 그런 곳도 가볼 수 있다는 거지?
정확히 말하면 제가 아니에요. 국제공항 측에서 리아 씨를 안내해 주실 분을 섭외해 주셨거든요.
섭외? 누굴?
리아 씨가 직접 가서 만나보세요. 승무원 최서희 씨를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창공을 가르는 푸른 날개 파랑새 항공의 승무원 최서희라고 해요. 국제공항 운영진의 요청으로 클로저 윤리아 요원님의 안내를 맡길...
우와.
윤리아 요원님? 왜 그러시죠? 뭔가 하고 싶은 말씀이라도 있으신가요?
언니, 진짜 승무원 맞아?
예, 그렇습니다. 무슨 문제라도 있을까요?
좀 이상해서.
이상하다고요?
응. 내가 아는 승무원 언니들은 언제나 복장을 단정하게 하고 다녔거든. 그런데 언니는 옷이 뭐랄까, 작아 보인달까, 파격적이랄까. 아, 물론 안 어울린다는 의미는 아니야. 이대로 토크쇼 출연해도 될 정도로 예쁘니까.
그, 감사합니다. 사실 복장 상태가 이런 데에는 이유가 있는데요. 이번 주는 비번이라 그동안 입었던 제복들을 모두 세탁소에 맡겼는데 공항 측에서 갑자기 부탁을 해와서요. 부득이하게 동료의 제복을 빌려 입게 돼서 옷의 치수가 조금 맞지 않습니다. 제 사정으로 인해 윤리아 요원님이 불쾌함을 느끼게 된 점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laughs> 언니, 오해야, 오해. 나도 그런 스타일의 옷 자주 입어서 아무렇지 않은걸. 그냥 요즘 들어 이상한 일이 좀 있었거든. 그래서 혹시나 해서 물어봤어.
어떤 점이 신경 쓰이셨던 걸까요?
왜 공항 안내를 경비대 쪽 오빠 언니가 아니라 승무원 언니한테 부탁했는지 궁금했거든.
아무리 봐도 이건 언니가 할 일이 아니잖아.
아, 그런 이유였군요. 이해합니다. 혼란스러워하실 만한 상황이죠. 하지만 그 점에 대해 말씀드리려면 먼저 국제공항의 현재 상황에 대해 설명해드릴 필요가 있겠네요. 윤리아 요원님도 아시다시피 국제공항은 얼마 전에 큰 사건에 휘말린 적이 있었어요. 클로저들의 활약으로 어느 정도 진정되긴 했지만 그럼에도 큰 피해를 입고 말았죠. 이로 인해 국제공항 측에서는 보다 공항 주변의 경계를 강화시키기로 했어요. 하지만 이러다 보니 더 많은 경비 인력이 필요하게 됐죠. 이에 공항 경비대의 요청을 받은 제가 공항 경비대를 대신해서 요원님의 안내를 하게 된 거예요. 마침 제가 비번이기도 했거든요. 이걸로 설명이 되었을까요?
아, 그렇게 된 거였구나. 언니 미안. 나 때문에 쉬는 날에 나와서 고생하게 해서.
요원님의 잘못이 아니에요. 잘못한 건 공항의 안전을 위협하는 자들이죠. 그리고 저도 무상으로 일하는 건 아니에요. 항공사 측에서 특별휴가를 약속해줬거든요. 물론 작년에 받은 특별휴가도 아직 못 쓰고 있지만 언젠가는 쓸 수 있겠죠.
음, 으, 점점 더 미안해지는데.
농담이었어요, 농담. 반쯤은요. 자, 그럼 먼저 국제공항의 안전대책부터 설명해드리겠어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베리타 여단의 테러 이후 국제공항은 경계를 대폭 강화한 상태예요. 그 일환으로 특경대의 협조를 받아 위상력 억제기의 수도 늘렸죠. 또 위상력 억제기가 무력화될 가능성을 낮추기 위해서 베테랑 경비대원들도 배치해뒀고요.
어, 차원종뿐만 아니라 테러리스트 쪽도 신경 쓴 거야?
네, 맞아요. 누가 뭐라 해도 위상력 억제기는 테러리스트의 첫 번째 목표가 되기 좋은 물건이니까요. 위상력 억제기를 파괴시켜 차원종을 출현시킨 뒤 혼란을 틈타 자신이 원하는 바를 이루는 것. 지난번 베리타 여단도 이런 방식을 취했죠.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십사 시간 동안 순찰, 검색을 하며 거동수상자, 의심되는 물건 등을 탐색하고 있어요.
다들 열심히 하시는구나. <laughs> 그러면 좀 마음을 놓아도 될지도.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내 눈으로 확인해보고 싶어, 언니. 특히 위상력 억제기가 있는 곳들부터 먼저.
알겠어요. 그런데 이유라도 있나요?
응. 내가 마스크 거리고 국제공항에서 뭔가를 하고 싶잖아? 그러면 위상력 억제기가 가장 큰 문제일 거야. 그러니까 먼저 협력하고 있는 위상능력자한테 이야기해서 위상력 억제기부터 부수라고 시킬 것 같거든. 그러고 나서 화강!
어, 어? 어? 왜? 진짜?
이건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거죠?
큰일이에요, 리아 씨. 원인 불명의 굉음과 함께 차원종이 나타났어요. 장소는 여객터미널이에요. 지금 바로 출동해주세요. 저는 시민분들을 대피시킬게요.
응, 알았어. 바로 갈게. 그러면 서희 언니, 위험하니까 언니는 다른 사람들하고 같이 대피해. 알았지?
네, 알았어요. 임무 수고해주세요, 클로저 요원님.
괜찮다고 소리 질러봐. Shout it out, shout it out. 실패는 이제 bye bye bye. Shake it up and make me fly again.